진짜 맛있다.
이야.
맛있겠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빠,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는 집에 가는 게 싫은데요.
아빠 티비 나오는 게 싫대요? 그럴 수도 있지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죠?
엄마, 이것 좀.
엄마가 정말 한국말 엄청 가르쳐 주셨나 보다.
아.
그지 않아요?
고맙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이쁘게?
네, 태어났을 때부터 제가 한국말로 계속 하긴 했는데.
아유,
네, 제일 먼저 말은 음, 뭘 한국말 어떻게 해요?
어, 단어? 단어?
단어는 나비였어요.
와. 나비.
나는 몰라요.
아빠야. 첫, 민이는 아빠, 첫, 제일 첫 단어가 아빠였어.
아빠.
제일 먼저 한 단어는 아빠라고요.
이야.
그런데 지금 아빠는 집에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아, 지금은
네.
아빠는 게임하고 있어요.
아, 게임하고 있어요.
아빠는 맨날 게임해요.
맨날 게임해요. 너무 하.
아빠는 강아지랑 고양이 보고 있잖아.
아빠는 우리 우리 아빠가 우리 학교의 선생님이에요. 우리 집에 우리를 해요.
아, 저희 홈스쿨이에요.
아,
아빠가 가르쳐줘.
그런데
아, 그렇지. 이게 이렇게 엄마 아빠가 완전히 키우면 이렇게 클 수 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분이세요?
예, 예.
황태랑 대게. 대게랑.
황태랑 대게.
아, 저는 황.
황태 하나.
난, 나도 대게.
난 대게. 대게 둘. 황태 하나, 대게 둘. 네, 사장님, 여기 사장님이 휴가 처음 가신 것 같은데요?
네.
예, 아니,
이십 년 넘게 내가 알고 있는데. 네.
우리 와이프랑 같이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신데 교회도 못 나와요, 일요일에. 바빠가지고.
아, 그러네. 일요일도 원래 문을 여시네요.
예, 예, 예.
쉬는 날이 없으니까.
와.
라면 누구세요? 라면? 대게라면.
예, 이쪽 하나, 이쪽 하나.
네네. 곧 나올게요, 하나는.
그러니까
그럼 세 분이 어떻게 동네 친구분들이세요? 아니면 뭐 선후배?
예.
때부터 알고.
어.
칠십사 년에 오고 칠십오 년. 나중에 늦둥이 팔십 년.
있어 직업이 같아요.
어, 뭐?
친구 요번에 retire 했고 이제 우체국에서 일하는데.
아,
네, 삼십 몇 년 했냐? 너 삼십삼 년?
삼십삼 년.
아니, 삼십삼 년 했지.
아, 그거-
너는 몇 년 차니?
나 이십오 년 플러스 사. 내년에 오십 년째거든요. 열한 살에 와가지고.
아, 만두 소. 어, 이렇게. 이것도 괜찮다.
그거보다 조금만 더 맛있는 거는 아빠의 오비다.
봐봐요. 있잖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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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후후 불고.
후 해서 먹어야지.
어, 여기 햄 들어있어요?
햄은 안 들어있는 것 같아. 잘 모르겠어요, 아저씨는.
에, 뭐 들어있는데? 엄마 계란말이처럼 맛있어요.
에이, 엄마 거보다 더 맛있겠지.
아,
뜨거워요, 뜨거워.
후 하고 후. 어, 뭐가 들어있네. 햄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엄마 거, 엄마 거보다 더 크네요.
맛있어요?
네.
다행이에요.
미니가 제가 만들어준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에이, 왜 말했어요, 엄마? 아, 김밥도 정말 맛있었어요.
김밥도.
어제
아.
소금을 더 넣어야지. 응.
어, 이거 건들면 안 돼요.
고맙습니다. 어, 미나, 이거는 그냥 놔두는 거다.
우와, 김밥 만들어야지. 우리 애기는
와, 진짜 친절하시다.
진출해요. 네?
야채가 채소가
먹고 싶은 김밥.
전부김밥 어제 미니가 만들어줬어.
계란 양념.
애들은 한국 가봤어요?
아, 다음 주에 가요.
처음으로.
처음으로. 비행기도 처음 타는 거예요.
비행기 처음 타봐요?
네.
이야!
한번 만들고 우리가 개가 있어요. 개.
아, 개 이름 뭐예요?
숙기가 이름이에요. 숙기.
숙희?
두 살이에요. 두 살. 우리 고양이도 있어요.
고양이도 있어요?
이거가 우리, 이거가 우리의 비밀이에요. 아빠가 네, 네.
아니, 비밀을 얘기해도 돼요?
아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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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를 키웠어요.
그건 비밀이 아닌데? 아, 아빠가 고양이 키운 게 비밀이었어요. 아, 그랬군요.
우리, 우리의 우리가 말하는 거가 다 마이크폰에 들어가고 있어요. 숙기도 귀엽잖아요. 이것 좀 봐. 고기 카메라 있어요.
어, 그랬네. 그거, 이건 나도 몰랐네. 와, 이건 민희가 가르쳐줬네.
Say hello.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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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와, 카메라 피버.